성수동 인기 명소에 문을 연 한 제품홍보관. 검은색 외관에 빨간색 글씨가 새겨진 건물이 눈에 띕니다. 이곳은 동서식품이 운영하는 카누 온더테이블 팝업스토어 공간인데요. 방문객들이 설레는 표정으로 여정을 시작합니다.
공간 이동하시면서 계속 사용하시게 될 카드고요.
먼저 커피 취향을 등록하고 첫 번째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마치 겨울눈이 내리는 듯한 미디어 공간. 카누와 즐기는 다양한 상황들을 미니어처로 연출해 아기자기하게 꾸몄는데요. 미니어처와 함께 찍은 사진은 방문객들을 거인이 된 듯한 착각 속에 빠뜨립니다.
카누 아메리카노의 제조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테이블 위 미니미 바리스타의 커피 제조 영상이 끝나면 자신의 취향에 맞는 커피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동서식품이 다양한 카누 제품의 특징과 브랜드 이야기를 담아 소비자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마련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라는 브랜드 슬로건에 맞게 다양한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동서식품 마케팅 관계자는 소비자들에게 카누의 다양한 라인업을 알리고 제품에 담긴 기술력과 브랜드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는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며 앞으로도 카누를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소비자 체험형 마케팅을 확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점점 작아지는 터널을 지나면 거대한 카누 테이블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내 몸보다 더 큰 조형물에 방문객들은 너도나도 인증샷을 남기며 색다른 재미에 푹 빠집니다. 벽면 한쪽을 가득 채운 카누 제품들. 한눈에 볼 수 있게 잘 정리되어 있는데요. 제품을 골라 담고 스티커로 상자를 장식하며 카누의 세계를 만끽합니다. 다양한 즐길거리와 DIY 굿즈까지 가득해 현재까지 누적 방문객 수가 12,000여 명을 돌파할 정도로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동서식품 팝업스토어는 오는 1월 28일까지 운영됩니다. 기업뉴스TV 최신영입니다.